안녕하세요, 노루점핑입니다. 네, 오늘도 챔피언 구간 경쟁전 해보려고 하거든요. 바로 돌리겠습니다. 네, 매칭이 바로 잡히네요. 네, 오늘 주말 오후 경쟁전인데, 자, 첫 상대 인도네시아 사람이고, 처음은 이제 카타르이겠고요. 긴 안테나네요. 네, 저기 뭐 있는데, 자, 음, 저기 뭘까요? 사실 잘 안 보이네요. 뭐 그냥 찍을게요. <laughs> 네, 도하 근처 찍겠습니다. 그냥 도하네요, 이건. 아, 여기 아래겠다. 네. 안테나가 저 아래겠네요. 뭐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지명들이 잘 보이지 않았고, 로캠 스웨덴, 핀란드 쪽 생각이 나고요. 핀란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음, 핀란드였는데 거의 뭐 라플란드, 라플란드가 아니라 이거 뭐라고 하죠? 이게 가까운 쪽이었네요. 음, 네, 카렐리아, 카르얄라 쪽이었고, 다음은 이렇게 생긴 미국인데 캘리포니아 생각이 처음 나긴 했는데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이게 왜냐, 근처 비슷한 게 뭐 뉴멕시코 이런 데 있을 수 있을, 있어가지고 캘리포니아 갈지 뉴멕시코 갈지 고민이 되는 부분이고요. 음, 전 뉴멕시코에 한 표 던질 것 같고, 텍사스 가능성 조금 있고, 텍사스라면 약간 이런 쪽 될 것 같은데, 어, 텍사스 느낌의 그 질감, 도로 질감은 아니기 때문에 뉴멕시코나 캘리포니아 쪽으로 가고 싶은데 둘 중에는 어디가 말이 될까요? 자, 캘리포니아라면은 뉴멕시코라면은 다른 게 뭘까요? 특별히 다른 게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뉴멕시코로 가겠습니다. 네, 엘부커키 쪽으로 일단 가보고, 캘리였네요. 이런 이런 <laughs> 흠, 오십 대 오십을 정말 아쉽게, 네, 실패했네요. 자, 뭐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다음 라운드, 이거 코스타리카 같은데 산호세 그냥 가볍게 찍으면 되는 걸까요? 이천이십오 년 커버리지인 거 확정 지으면은 네, 확인됐고, 그럼 바로 이제 코스타리카인 게 되겠고, 그냥 산 등성이 이렇게 있고 동쪽 바라봤을 때 저렇게 있는 거 보면 뭐 산호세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네, 산호세 쪽이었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자, 이렇게 생긴 멕시코인 것 같고, 그 중에서 이렇게 생긴 멕시코? 일단은 이쪽 생각하긴 했는데 음, 중부 가능성 있고요. 중부 요, 요런데 히달고나 이런데. 근데 저는 일단 타마울리파스 쪽으로 옮길게요. 그 사실 잘 모르겠어요. 누에보레온 뭐 타마울리파스 맞네요. 약간 이쪽 생각이 처음 나긴 했는데 상대 찍은 데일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전 충분히 고려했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생길 수 있거든요. 저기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는 상대 개수이고, 이거 말레이시아죠? 네, 그리고 그 mainland죠. 여기 반도 아니라면 정말 슬플 것 같고요. 음, 이천이십오 사바는 안 되겠죠? 에이, 설마 사바겠어요. 그쵸? 이 정도로 가보겠습니다. 어, 사바네 진짜. 와, 에이 설마 하면서 안 가는데. <laughs> 와, 음, 상대한테 말하려고 했는데, 네, 그냥 다음 라운드 시작된 김에, 아니, 됐으니까 말하지 않고 무한 배트인가? 라고 돼 있는데, 아, 이거 어디서 봤더라? 이런 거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데, 잠깐만요. 요쪽 도로인가? 요쪽 도로일 가능성이 있고요. 볼라 탈파 주변에 저게 철길인가? 어, 제가 이쪽 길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쪽 길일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로 갈게요. 네, 여기 어딘가에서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저기 철길이, 아, 더 아래였어. 어, 네, 아쉽네요. 키질로르다였군요. 잠깐만요. 사실 어, 여기가 이 차선일 수도 있겠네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닐 수도 있고요. 네, 어쨌든 도로는 맞췄지만 엄청 멀었다라는 거고. <laughs> 자, 이거는 어, 이거는 남섬? 저거 보면 북섬 펜스네요. 네, 그럼 북섬으로 바꾸고, 어, 서쪽으로 큰 산 이런 쪽 생각도 나고, 동쪽으로는 전체적으로 평평한데 약간 언덕 볼록 튀어나온 게 몇 개 있다 정도여서 여기 가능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아래쪽으로 봤을 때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거고, 그렇다면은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가면 되는 건가? 되게, 되게 평평한데? 음, 일단 여기 갈게요. 음, 티아와모투 옆이었네요. 음, 뭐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제가 건강한데 체력이 어, 이거 무섭네요. 이제 삼 점 오 배이고 심지어 보기 싫었던 호주가 나왔는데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될지. 어, 뉴사우스 웨일즈 쪽이 첫 생각이고요. 빅토리아 가능성 있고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가능성 있고요. 근데 저는 뉴사우스 웨일즈를 첫, 처음으로 생각하긴 했으니까 뉴사우스 웨일즈 갈 거고, 이 정도로 한번 가볼까요? 네, 퀸즈랜드만 아니어라. 퀸즈랜드 무서우니까 위로 좀 당길까요? 아니, 그냥 있을게요. 여기. 후, 퀸즈랜드에 가까운 뉴사우스 웨일즈인데 끝나네요. 자, 다행이다. <laughs> 지지. <laughs> 아, 이게 그 사이 느낌이군요. 저런 게. 뭐 좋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라운드 돌리도록 할게요. 매칭이 잡혔습니다. 하야피라는 일본 사람이고 rating은 저보다 한참 낮으니까 이거 제가 망하면은 큰일 나는 라운드입니다. 어, 잘 해봐야죠. 첫 번째 라운드 이렇게 생겼는데 안데스산맥 동쪽 생각이 가장 먼저 나긴 했는데 제가 낚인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근데 요거 있으니까 메데인 폴페인트고, 그럼 안데스산맥 동쪽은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메데인 찍겠습니다. 네, 그냥. 네, 메데인 폴페인트였고, 근데 상대는 저기에서 더 가까웠네요. 음. 상대 region guess 잘했고, 전 이제 메데인 폴페인트는 맞췄지만 저쪽이었네요. 구자라트 폴 있고, 어, 북동쪽으로 저렇게 튀어나온 게 있는데 이런데 튀어나온 게 좀 있나? 일단 내륙 느낌, 그러니까 이쪽 느낌이긴 한데 구자라트 중에서 어, 조금 더 이 가랭이 쪽으로 해서 찍어볼게요. 어, 내륙이 아니라 그냥 바깥쪽이었네요. 뭐 좋습니다. 좋구요, 좋구요. 상대 부계정 느낌인데요. 다음 이렇게 생긴 레소토 같이 생겼네요. 그렇죠? 어느 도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마세로 근처 찍을게요. 음, 역시 마세로 근처 찍으면은 반 이상 가는 것 같고요.
다음 라운드는 어딜까요? 사 라운드 멀티 없는 어... 이게 어디? 스몰캠. 그쵸? 음, 세아라 팜이 많긴 한데 세아라를 가야 될지. 네, 노서폿이죠. 근데 세아라 폴은 없긴 한데 일단 그거는 차치하고 일단 분위기 자체는 여기 맞는 것 같고, 어, 휴그랑지 두 노르치 쪽으로 갈까요? 음, 완전 이쪽으로 가봅시다. 어, 음, 바이아네요. 바이아 사실 생각은 잠깐 처음 했었는데 왜냐 선인장대 때문에 세아라팜이 정말 많아가지고. 근데 이, 어, 그렇군요. 약간 저기 근처라 그랬나 보네요. 물가 근처라. 오만이고 이거 북부일까요? 남부일까요? 저는 일단 구분을 잘 못해요. 남서쪽으로 저렇게 산맥이 있고 뭐 둘 다 말이야 될 텐데 방향 자체가 이 모양이니까. 어, 저는요 구분이 잘 안, <laughs> 안 돼요. 구분이 잘 안 돼요. 근데 최근 추가된 게 여기가 많긴 하거든요. 이쪽으로 갈게요. 음, 다행히 위치 맞았고 이십육 점 까이고요. 상대 이 점수 실력이 아닌 것 같거든요. 십사 몇 점이었는데 천사백칠십칠. 네, 완전 무섭죠. 전혀 여기 실력이 아니고. 어, 인니인데 흠, 페낭이라고 돼 있나? 페낭? 에? 이게 어, 말레이시아도 말 되네요. 그러면 페낭에 온 걸 환영한다는 그런 건가? 근데 이거 처음에 말레이시아가 아니라 인도네시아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저것도 인도네시아 플레이트 같은데. 그리고 분위기가 근데 이건 확실히 말레이시아예요. 바꿀게요. 그럼 페낭 맞는 것 같고, 페낭에서 페낭에 오신 걸 환영한다고 했으니까 확실히 뭐 이런 데일 것 같고, 그런데 저희가 북쪽 바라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남쪽에 등성이가 보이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 이것보다는 뭔가 더 막 뭐가 있는 느낌인데 페낭? 그럼 여기? 이런 쪽? 저기에도 뭐가 튀어나와 있고 전체를 약간 감싸고 있는 느낌인데? 흠, 여기? 음. 일단 찍을게요 그냥. 어? 페낭이라며. 아, 푸낭. 야, 얌마. 저 이거 진짜 큰일 났거든요? <clears throat> 진짜 큰일 났네. 자, 메가터 씨 일팔육 이거 여기죠? 씨 일팔육 메가서 일팔팔 일팔칠 메가서가 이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안 보여. 요 일팔육 맞죠 이거? 일육육 아니고. 흠. 아니면 C가 맞나요? B인가? 일팔육 여기 있네. 그러면 여기인 것 같네요. 어, 아래로 갔을 때니까 여기도 안 맞고, 그럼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씨 일팔육 메가스랑 민민 있고 왼쪽으로 저렇게 나 있으니까 그냥 여기인가요? 한번 가볼게요. 네, 뭐 비슷한 데인 것 같으니까. 자, 어쨌든 잘 찾았네요. 나쁘지 않게. 상대는 일육육을 찾고 있는데, 음, 아, 여기군요. 네, 좋습니다. 어쨌든 찾긴 했는데 여기랑 여기랑 각도가 같네요. 살짝 다른가? 어, 네. 어쨌든 이거는 블러드 숏이고 느낌 자체는 뭐 제 생각에 이젭스크 정도 생각이 나거든요. 어, 이젭스크 할게요.
아니면 좀 더 이제 남쪽일 수도 있고. 네, 상대 찍은 데도 말 되고요. 저랑 이잽스 같이 왔네요. 음, 이십칠 데미지 넣게 되었고, 아, 방금 그 너무 <laughs> 낚시를 당했네요. 아, 말레이시아에서 완전, 네, 제가 제 꾀에 넘어간 거긴 한데 그건 좀 아쉽죠. 이천이십오네요. 이공이오에다가 이런 coverage. 저는 그냥 나이로비 근처 같아요. 나이로비 근처 갈게요. 네, 동쪽이군요. 음, 저기 동쪽에 coverage가 있군요. 이천이십오가. 어, 여긴 그 업데이트된 coverage 같은데요. 그러면 원래 여기 이천이십이인데 네, 가끔 저렇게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이거 제가 틀린 게 아니라면 페루 같은데, 어, 뭐 아야쿠초나 이런데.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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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에요. 이게 아닐 수가 있는 게, 만약에 아르헨티나라면, 네, 아르헨티나는 이 차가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페루 갖고 전 아야쿠초 찍겠습니다. 음, 아야쿠초였고, 자, 삼공일육 점 좋습니다. 일일이구까지 깎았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거의 바로 가깝게 맞췄네요. 다음 라운드는 <laughs> 이거 헷갈리는데 태국 같은데 일단 생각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거 우측 통행하는 것 같지 왜? 베트남일 수도 있고요. 근데 첫 생각이 태국이긴 했어요. 어, 일단 베트남, 아니 태국 찍어두고, 베트남이라면 확실히 여기 이런 데일 것 같은데 우측 통행 같거든요. 다시 보-, 보면 볼수록 태양 한번 봐주죠. 남반구 돼 있네. 왜 남반구지? 네, 적도라 그런 건가요? 무시해주고, 어, 필리핀 될 수도 있고, 근데 필리핀은 뭔가 아닌 것 같고, 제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저는. 네, 좀 더 Geoguessr를 열심히 많이 했어야 되는데 아쉽게 됐네요. 전 베트남 찍겠습니다. 네, 잘 모르겠어요. 어, 태국 맞네? 뭐야? 흠. <laughs> 아, 뭐 이 두 번째 생각이 있긴 했는데 제가 네, 다른 나라에서 이겨버렸네요. 네, 뭐 좋습니다. 뭐 오늘 여기까지는 좋았고 <laughs> 이제 다음 라운드 마지막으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마지막 라운드가 잡혔습니다. 자얀이라는 사람이고, 네, 돌, 돌이네요. <laughs> 자, 이거는 일단은 첫 생각이 여기긴 한데, 여기 그리스 이쪽이긴 한데요. 키프로스일지 좀 잘 판단을 해야겠는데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첫 생각은 어, 키프로스가 일단은 좀 더 산이 많을 것 같아요. 키프로스라면 더 산 지형일 것 같아서 동쪽으로 봤을 때 오히려 약간 평평한 느낌이니까 여기라면 뭐 될 수 있을까요? 근데 전 일단 그리스 갈게요. 그리스 남부? 아니면 그냥 키프로스 그리스 세팅을 할까요? 음... 고민이 좀 많이 되네요. 고민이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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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뭐 그리스 키프로스 둘 중 하나 맞겠죠? 예, 뭐 <laughs> 그 둘을 구분하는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 라르나카이거나 이쪽일 텐데 전유에 갈게요. 오, 다행이다. 오십 대 오십을 안 망해서 다행이네요. 이거는 멀긴 했지만 근데 동쪽 봤을 때 약간 봉우리 하나 있고 평평한 게 여기가 말이 되네요. 그러면. 음, 네. 자, 필리핀? 인 것 같고요. 아마도 뭐 아니라면은 인도네시아인데, 뭐 인도네시아면 누사? 누사텐가라? 어... 흠. 누사텐가라 가능성이 있, 있는 것 같아요. 누사텐가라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 같고, 수마트라 팜이 있긴 한데 저는 인도네시아 말고 필리핀 그냥 가겠습니다. 인도네시아 맞네요. 문화네요. 이런, 왜 바꿨을까? 제가 왜 바꿨을까요? 이런. <laughs> 아쉽네요. 음, 상대 찍은 데랑 비슷했는데 심지어. 저게 뭐예요? 빈탕? 어, 빈탕이 뭔가 들어봤는데, 근데 여기에서 들어보진 않았는데요. 요 베트남에서 빈탕이 뭐 지역 이름일까요? 닌탕인가? 뭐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들어본 적은 없는 거고 이쪽 찍겠습니다. 깐떠 쪽으로 가볼게요. 자, 네, 뭐 특별히 보이진 않네요. 짜빈 쪽이었고 지명은 보이지 않습니다.
음. 일단은 도로 질감이 이쪽이고 일리노이, 인디애나, 그 다음에 약간 언덕이 좀 져 있네요. 그렇다는 거는 이런 데 가봐야 될 수도 있겠는데, 일리노이 서쪽으로 도로는 이렇게 돼 있고, 일리노이 갈까 인디애나 갈까요? 살짝 일리노이 쪽으로 당길게요. 음, 네브래스카군요. 네브라스카는 말이, 지형은 말이 되는데, 네, 나무들 가지고는 생각 안 했습니다. 오히려 이쪽은 가능, 가능한데, 그리고 아까 다른 메타가 있었는데 그걸 무시했어야 된, 됐을 것 같네요. 자, 이거는 뭐 왜 rumble strip이 있지? 왜 rumble strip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스웨덴이죠? 아닌가요? 신기하네요, 되게. 스웨덴에서 rumble strip을 보다니 신기하네요. 음, 그냥 남부 찍을게요. 네. 더 남부고, 네, 헬싱보리 근처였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자, 이렇게 생긴 터키, 튀르키예 이고요. 남부 소나무림 생각을 처음 했는데 이게 북부랑 좀 헷갈리거든요, 저는. 일단은 남부로 찍겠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바위 노출된 게 남부 같거든요, 저는. 어, 근데 이 북쪽일 수도 있긴 한데 그 둘의 구분은 저는 좀 어려운데 이, 그래도 안탈리아 근처 가볼게요. 네. 음, 저기였군요. 저희도 말 되고요. 네. 큰 차이 안 났고요. 다음은 이렇게 생긴 이거는 네, 맞겠죠. 인도네시아가. 그리고 비대칭 전봇대 있고 지금 요 나무들 있고 고무나무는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저런 비실비실한 나무들. 람풍 이쪽에 보통 많은 것 같고 사우스 수마트라랑. 그리고요, 충분히 지형 술라웨시 될 수 있, 아니 수마트라 될 수 있을 것 같고, 마음에 걸리는 거는 식물들이 조금 완전 수마트라 같진 않은데 또 사우스 수마트라면 식물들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잠깐만 저거 헬멧 쓴 사람이 있네요. 헬멧 쓰면 보통 자바긴 한데 자바도 이거 되거든요. 그리고 음 기와지붕이 있는 거 자바 말대로. 근데 자바면은 비대칭이니까 이스트 자바인데 이게 이스트 자바처럼 생겼나 싶긴 해서 저는 그냥 람풍 사우스 수마트라 갈게요. 네, 결론적으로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상대 센트라 칼리만탄 쪽을 주민을 해주고 있고, 어 저기 될 수 있죠. 센트라 어, 칼리만탄도 나쁘지 않네요, 생각해보면. 근데 사우스 수마트라가 답이었고, 자, 좋습니다. 지지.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네 마지막에 여기에서 여기로 보내준 거, 이 실수를 한 거를 만회를 좀 했네요. 네, 오늘은 좀 나쁘지 않았네요. 자, 오늘 이쪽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